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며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삼일 화요일 새벽 기도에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스가랴서 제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천삼백십이 쪽경에 있는 스가랴서 제일 장 일 절 말씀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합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화요일부터 우리는 구약의 스가랴서를 묵상하겠습니다. 스가랴서는 구약 총 서른아홉 권 중 서른여덟 번째로 나오는 책입니다. 끝에서 보면 말라기 바로 다음에 나오는 책이지요. 스가랴서 우리 일 장 일 절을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리우스 왕 이 년 여덟째 달에 주님께서 잇도의 손자이며 베레갸의 아들인 스가랴 예언자에게 말씀하셨다. 아멘. 스가랴서는 선지자 스가랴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와 말씀해 주신 것을 스가랴가 기록한 책입니다. 오늘 일 절에 따르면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다리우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입니다.
여기서 우리 잠시 우리 학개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난주 목요일까지 우리가 학개서를 묵상했었지요. 먼저 학개서 일 장 일 절입니다. 시작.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그달 초하루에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에게 첫 번째로 말씀하셨습니다. 메시지의 주된 내용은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예루살렘 땅에 사는 유대인들이 이십 년째 중단되어 왔던 성전 공사를 어서 속히 재개하여라 였습니다. 이를 학개 선지자가 당시 유대 땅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외치니 그로부터 이십사 일 후에 백성들은 성전 공사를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롭게 짓는 성전이 솔로몬 때의 성전과 비교해 볼 때 규모 등에서 매우 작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자 솔로몬 성전을 보고 과거에 그곳을 드나들었던 경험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한탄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럴 바에는 지금 공사를 멈추고 좀 더 자금과 재료들을 좀 더 모아서 솔로몬 때와 비슷한 성전을 다시 짓는 게 어떤가, 그것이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신 일일 거야 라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칫 이십여 년 만에 재개된 성전 공사가 또다시 중단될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다리우스 왕 제이 년 또 일곱째 달 곧 그달 이십일 일에 학개를 통해 백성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지금 성전 공사로 애쓰고 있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야 그리고 백성들아, 다른 이들의 말에 휘둘리지 마라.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학개에게 주셨던 두 번째 말씀의 요지입니다. 자, 그로부터 두 달하고도 삼 일 후에 하나님은 학개에게 제 세 번째 말씀을 주십니다. 학개 당시 제사장들이 율법을 기준으로 어떤 행동이 부정한 것인지 또는 어떻게 해야 다시 정결하게 되는 것인지를 잘 알고 있었던 전문가들이었죠. 그러나 지난 이십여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정한 삶이었음에도 율법의 전문가라고 자처하는 이 제사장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결하지, 정결하지 못한 삶을 백성들이 지난 이십 년간 살아감에도 율법의 전문가라던 사람들은 모른 척했던 겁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어 예루살렘 땅에 되돌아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백성들은 그들의 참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면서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을 점점 지워버리고 있었음에도 이들 제사장들은 백성들에게 여러분은 하나님께로 되돌아가셔야 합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성전 공사를 재개함을 시작으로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되돌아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되돌아온 백성들에게 반드시 복을 주겠노라고 제 세 번째 말씀을 통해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같은 날 하나님은 당시 정치 지도자인 스룹바벨을 격려하시는 말씀을 학개에게 주십니다. 이로써 총 네 번에 걸쳐 학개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끝이 납니다. 이렇게 학개서가 모두 끝이 나고 나서 바로 다음 책인 스가랴서를 펼쳐보았더니 오늘 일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구절로 스가랴서가 시작함을 보게 됩니다. 자, 때가 언제인가요? 다리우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입니다. 지난주까지 우리가 묵상한 학개서에서는 총 네 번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선지자 학개에게 주시며 이스라엘에게 또는 스룹바벨 또는 여호수아에게 전하라 라고 지시하셨습니다. 학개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제 두 번째 주신 때를 기준으로 몇 주 후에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찾아와 누군가에게 전할 말씀을 선지자 스가랴에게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학개와 스가랴는 주전 오백이십 년경이라는 같은 시기에 활동한 선지자들이었던 것입니다. 학개는 성전 공사를 중단한 채로 이십 년째 방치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총독 스룹바벨, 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받아서 전하고 또 그것을 책으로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우리가 읽어나갈 스가랴서를 기록한 선지자 스가랴는 하나님의 어떤 메시지를 누구를 향해 선포하고서 책으로 남겼을까요?
또한 스가랴서가 쓰여진 때로부터 약 이천오백 년이 흐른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스가랴서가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들을 우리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묵상하기 시작할 스가랴 말씀 묵상을 통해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스가랴서 말씀 묵상 첫 번째 시간을 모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 스가랴 말씀 묵상 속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 또 뜻을 다시금 떠올려보고 싶습니다. 오늘 묵상 새롭게 시작한 스가랴 말씀 묵상 중에 우리가 또한 깨닫고 또 다짐한 바대로 우리 정말 그렇게 살아가게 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분들 중에 이웃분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 또 치료해 주심 회복시켜 주심을 놓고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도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함께 기도하십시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을 하나님 어서 속히 멈춰주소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또 이란과의 전쟁에 그 고조되고 있는 이 상황들을 하나님 멈춰주시옵소서. 하나님, 진정한 하나님의 평화가 강물처럼 온 땅 곳곳에, 세계 곳곳에 또 우리 한반도 가운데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오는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우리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개인 기도 시간 갖습니다.